보세요. 인기 수치가 있긴 합니다. 인기 수치가 있긴 해요. 이 인기를 잡아가지고 좀 더 돈을 번다는 게 말이 되긴 해요. 따지고 보면 말이 됩니다. 하지만 보세요. 버추얼 유튜버 광고에 천만 원이 드는 시점에서, 예? 이건 아웃이에요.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지 마세요. 이, 이, 이 여자, 이 여자, 이, 여기 이 주미라 이 여자 미쳤어요. 미친 여자예요. 예. 이 여자는 제 가게에 오면 안 됩니다. 오면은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다시 오면은. 근데 보시면은, 아, 아, 실력으로, 실력으로 승부하고 싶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실력으로 승부하고 싶은데, 근데 이제 그, 뭐라 해야 돼. 그, 이제 손님이 오는 추이가 그, 증가할, 증가할 필요. 그러니까 손님이 내는 돈이 아니라 손님이 오는 즈, 추이가 증가하려면 어쩔 수 없이 이걸 전, 도, 해야 되긴 할 텐데, 당장은 안 할 겁니다. 보세요. 돈은 돈대로, 돈 벌러, 돈 벌, 돈 잘 벌려요. 미라의 새로운 제안 들어본다. 그딴 거 안, 그런 거 하면 안 됩니다. 그런 짓 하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러지 맙시다, 맙시다. 네, 필리아가 놀려왔죠? 네, 좋아요. 좋습니다. 일단, 일단 눈꽃 빙, 일단은, 일단은 네, 필리아가 놀러오고 이것부터 갑시다. 네. 자. 예? <clears throat> 네, 감기에 걸렸죠, 주인공이. 아싸. 네, 감기 이벤트, 감기 이벤트 시작됐어요. 아마, 아마, 네. 네, 아마, 아마 소금왕국에서 그 난리 친 게 그, 예. 자, 일단 주사 맞고 뭐 쉬고 있는데, 예. 꽤 중요한 날이라는 게, 예. 어, 말을 놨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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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Yes, yes. Yes, yes. Yes, yes! 자, 와라. Oh, no.
안녕, 설화야.
Oh, <laughs> no. 이걸 왜 입고 오셨어, 갑자기.
오늘은 다락방에 있네. 밑에서 기다릴 줄 알았는데.
아, 가게 일을 쉬기로 했어.
어? 어, 혹시...
단순한 감기니까 쉬면 나을 거야.
감기, 호흡계통의 병, 코가 막히고 열이 나며 머리가...
호흡 계통의 병, 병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뭐 바이러스성, 예.
기온이 바뀔 때 감기 바이러스가 침투하기 쉬워진.
예, 그래서 여름에도 감기는 걸려요. 예.
혹시 지난번에 갑옷을 입고 돌아다닌 것 때문에 탈이 난 거야?
어, 맞아요. 사실 거기에, 거기에 감기 바이러스였을 수도 있겠네요.
맞... 아니야. 일단 몸이 낫는 게 우선이지.
예, 그렇죠.
빙수를 못 먹는 건 좀 아쉽지만.
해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리하지 마.
아니야, 이건 무리가 아니야. 포상이야.
근데 간호해주는 사람은 없어? 혼자야?
예. 지금까지는. <laughs> 음.
그럼 오늘은 내가 간호해줄까?
<laughs> 이 댑이라는 거 되게 옛날, 옛날, <laughs> 이제는 또 옛날 거가 돼버렸는데, 그래도 멈출 수가 없네요, 진짜. 어. 아, 예, 암튼, 어.
응. 나는 아플.
네, 당연히 간병인이 있겠죠, 여왕이니까.
그래서 이번엔 내가 간병을 한번 해보려고.
오, 예.
설화가 이렇게 된 건 지난주에 내가 욕심을 부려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오, 예. 그렇지, 그, 에이, 멍충아. 간호를 부탁해야지. 야, 간호를 부탁해야지, 이런 건.
<laughs> 나한테 맡겨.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간병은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아, 아, 졸려. 자, 그래서 감기를 뭐, 어우, 야. <laughs>
<laughs> 이 옷을 입고 있으면 말투를 바꿔도 덜 어색한 것 같아서.
사실 저는 그, 어, 여, 그, 제복이 더 마음에, 저 제복 간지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당분간 이쪽에 올 때는 이 옷을 입고 오려고.
아, 야, 제복!
그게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제복! 제복!
여왕님이 아니라 필리아가 된 기분을 내기에도 이 옷이 맞는 것 같고.
아, 나 제복이 좋아! <laughs> 제복이 좋다고. 미안해요.
그리고 다음에 설화랑 같이 가보고 싶은 데가 있어.
어디야?
음, 가보고 싶은 데는 되게 많은데, 음, 설화가 감기에 걸린 걸 보니 좀 망설여지네.
어허. 그거네요. 그, 뭐라 해야 돼. 추운데, 추운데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소금왕국에 설화와 좀 더 돌아다니고 싶었는데.
그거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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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역시 내 욕심.
아니야, 가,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laughs> 또 감기 걸리면 다음엔 내가 용서하지 않을 테니까.
제발 그러지 말아주세요. 감기 바이러스는 면역이란 게 없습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너무 약한 나머지 몸에서 면역을 오래 유지 안 하고, 감기 바이러스는 엄청나게 종류가 많다 보니까 하나 면역 들어봤자 다른 게 와버리면 무의미해야, 네, 무의미합니다. 예.
<laughs> 여왕의 말을 잘 듣는 게 좋을걸?
예, 업계 포상이죠.
그리고 이쪽 세계에서도 가보고 싶은 곳이 두 군데 있어. 일단 식물원.
식물원.
으, 동물원은 좀 무서울 것 같아서 식물원을 먼저 가보고 싶어.
야, 니네 동물원에 무슨 드래곤이라도 살아?
사나운 야수들을 가둬놓은 장소 아니야? 되게 험악한 분위기일 것 같은데.
너네, 너네, 너네 동물원엔 도대체 뭐가 있는 건데?
소금왕국엔 없는데 대륙엔 비슷한 게 있어. 동물들을 가둬놓았다가 넓은 홀 같은 곳에서 싸움을 붙이는 장소잖아.
그거 콜로세움.
동물원도 그런 곳 아니야? 사람들이 동물들끼리 싸우는 걸 보면서 열광하는 곳.
나는, 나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래도 식물원에 먼저 갈래. 거기가 더 안전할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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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파리지옥이라던가 그런 거 만나면 어떡해.
<laughs> 놀이공원.
아싸, 놀이공원.
응, 근데 너무 사람이 많은 곳보다는 적은 곳으로 가보고 싶어.
야, 왜, 왜 놀이공원에 사람이 적, 적겠어?
아직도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곳은 좀 적응이 안 돼서.
야, 사람이 많은 노, 사람이 적은 놀이공원 장사 안 된다는 뜻이야.
응, 응. 그러니까 그렇게 큰 놀이공원이 아니라 작은 곳에 가보고 싶어.
오케이. 오케이. I get it. 알았어요. 오! 오! 뭐야! 소금왕국에 갈 수 있게 됐다는 게 어디야? 뭐, 뭔 소리야? 어, 어떻게 가야 돼? 어떻게 가야 돼? 액션에 있는 거야, 액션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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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단. 일단 빙수. 네, 눈꽃 빙수. 아, 꺼져! 꺼지라고! 꺼져! 그래, 그래. 차라리 이게 나아요. 맛없는 걸 얘한테 처먹여가지고, 예, 그게 나은 것 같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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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차라리 맛없는 걸 처먹이, 처먹여가지고, 이게 나은 것 같아. 예. 고통을 주는 게 맞는 것 같아. 대신 맛있는 거는 필리아를 주고, 맛없는 것만 얘를 처먹여가지고, 예, 좋아요, 좋아, 좋아. 이게 맞는 것 같아. 그래. 자, 그리고, 전단지 돌리기가 있는데, <clears throat> 오만 원이면 솔직히 낼 수 있어요. 전단지 돌리는 거에 오만 원이면 맞아요. 그거면은 합리적입니다. 네, 합리적이니까. 게다가 얘를 쓰는 게 아니잖아요. 보시면 얘, 얘, 얘랑 관계 없잖아요. 예. 아, 일단 세이브부터 해요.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를 해요. 예. 세이브를 해서, 그니까 혹시나, 네.
아니,
호호, 역시 오프라인 홍보의 기본은 전단지부터지.
하... 야, 너, 너 이상하다. 너 지난번에 내가 낮춰놨을 텐데 왜 또 너 올라가 있어, 너? 이것 봐. 딱 여기서 차이가 나오죠? 여기서 차이가 나옵니다, 여러분. 얘는 제가 이거 안 건드렸거든요. 볼륨? 볼륨 안 건드렸어요. 얘 지 혼자 올라간 거야. 이것 봐. 얘가 얼마나 빡친 놈인지 이제 알겠죠, 여러분. 이게 얘가 얼마나 빡친 애인지 알겠죠? 전 이 볼륨 안 건드렸는데 지가 건드렸어. 모니카도 아니고. 게임 설정을 지 멋대로 건드려가지고 저를 고통을 주잖아요? 안 돌려, 안 돌려. 꺼져버려, 꺼져버려. 너 같은 놈 필요 없어. 자, 그러면 어... 둘 중에 하나인데, 얘 호감도가 올라가는 요거 소금왕국의 설원으로 간다. 이거 이거 한번 해보죠. 네, 이거 한번 해보죠. 예.
음, 오늘은 여기서 머무를 거야.
머무른다니 무슨 뜻이야? 오!
마법으로 포탈을 열면 물건을 꺼내올 수 있으니까 굳이 들고 다닐 필요는 없어.
오! 오, 사차원 주머니! <laughs> 아, 잠시만요. Yes.
미리 마법진을 그려서 준비한 장소에만 포탈을 열 수 있어서 야외엔 설치하기 힘들어. 설원에다 마법진을 그려놓으면 한 시간이 지나기 전에 바람만 불어도 훼손될 테니까.
그렇겠지.
이 주변 지역만 잠깐 따뜻하게 만들었어. 한 시간 정도는 지속할 거야.
오우, 야. 오, yes.
<laughs> 이제 좀 마법 왕국이라는 실감이 들어?
그렇지.
음, 그건 알아봐야 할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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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계에서 온 주인공이야. 마법 쓸 수 있어. 마법 쓸 수 있어.
일단 마력 측정도 필요하고 또 마법을 쓰는 것도 배우고 훈련해야 하니까 당장은 못.
어, 쓸 수 있어, 쓸 수 있어. 야, 야, 이 치트 능력 그런 거 있을 거야. 치트, 치트 능력 있을 거야. 어.
마법은 당연히 마력을 이용해서 쓰지.
내가 마력이 무한이라던가 뭐 그, 그딴 소리 나올 거야. 어.
소금은 마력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해. 소금에서 마력이 나오는 게 아니라 원래 몸속에 있던 마력을 증폭시켜서 마법의 효과를 증폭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허, 뭔 소리인지 모르시겠으면은 소금이 마법의, 마법 지팡이를 대신한다 이거예요.
네가 있던 세계의 개념으로 비유하자면 전도율 같은 거? 전기가 얼마나 잘 흐르는가. 그것과 비슷하게 마력이 얼마나 몸에 잘 흐르는가. 그런 개념이야. 마력 적성이 높은 사람일수록 마법을 잘 쓸 수 있어. 마력이 몸에 잘 흐르니까. 그런데 이것도 다 소금이 발견된 뒤에 만들어진 거야. 마력을 증폭시키는 소금이 없으면 사실 마력 적성이 뛰어난 사람이나 적성이 별로 없는 사람이나 별 차이 없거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그 소금은 촉매예요. 촉매, catalyst.
알기 쉽게 숫자로 피- 그런데 소금의 역할은 그 마법 적성을 제곱 연산하는 느낌으로 증폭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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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alyst 지팡이 뭐 그런 게, 예.
적성이 일인 사람은 소금이 있어도 일인데 십 정도인 사람은 갑자기 백 정도의 마력을 쓸 소금이 없을 때는 차이가 미미한데 소금 때문에 갑자기 엄청난 대마법사와 시시한 마법사로 바뀌는 거지.
아, 그래 그래 그래. 수학적으로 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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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소금을 본격적으로 마력 증폭제로 사용하고 소금 마법을 연구한 사람이 바로 소금왕 일 세야. 그전에는 이 섬이 사실 아무것도 없는 시골 변방이나 다름없었는데 최초의 선왕이 현자와 함께 소금 광산을 중심으로 도시를 개척하고 사람들을 모아 소금 마법을 연구했다고 해.
왜, 왜, 왜 시골 변방이겠어?
그 도시가 발전해서 왕국이 되고 소금을 이용해 강력한 마법을 쓰는 마법 왕국이 된 거지. 이 왕국의 기틀은 대부분 그때 만들어졌다고 해. 응, 마법의 소금이 많은 사람의 운명을 바꿔놓은 거지. 응, 포탈을 넘어갈 때 다 사라져버려. 아마 포탈에 흡수되어 버리는 걸 거야. 보통 포탈을 만들면 포탈을 유지하는 데도 소금이 들어가거든. 포탈이 사람을 집어삼키진 않지만 소금은 일종의 원료처럼 인식해서 다 흡수해버려.
아, 그렇구나. <laughs> 아, 졸려.
당연히 지속기간이 있지. 처음에 소모한 소금의 양만큼 지속하고 유지하고 싶으면 계속 소금을 넣어줘야 해.
근데 네가 처음에 옷장에 열었을 때는 거기에 그냥 마법진이 있었다며.
응, 매일매일 소금을 집어넣고 있는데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포탈은 훨씬 더 유지하는 데 많은 양이 들어가.
아닌가? 제가 자- 잘못 알고 있는 건가?
<laughs> 여왕이니까 이 정도 사치는 부려도 돼. 다른 데서 아끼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소금이란 자원이 있는 한 뭐 포탈을,
실제로 여기까지 걸어오는데도 포탈을 안 열고 걸어왔잖아. 평소엔 절약하고 있다고.
<laughs> 괜찮다니까.
이렇게 말하면은 꼭 나중에 그, 그 뭐냐, 이벤트가 열려요. 안 괜찮은 거.
에이!
어, 어, 해보자 이거지? 어, 눈사람 해보, 눈싸움 해보자 이거지? 좋아. 죽여.
<laughs> 계속 맞고만 있을 거야.
죽여, 죽여.
아!
그렇지!
너무 세게 던진 거 아니야?
아니야, 사실 돌을 넣었어, 안에.
아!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아! 설아야, 너무 진심으로 던진다.
아니, 사실 그, 저 뭐냐, 내가 도, 그 눈 안에 돌을 넣어놨거든. 그래가지고 아픈 거야.
그렇지만 넌 갑옷 입고 있으니까 안 아픈 줄 알았지. <laughs> 그래?
어, 살려주세요.
그럼 진짜 진심으로 해볼까?
살려주세요.
아닌데? 진심으로 안 던졌는데?
진심으로 던지면은 내가 <laughs> 어떻게 되는 건데?
<clears throat> 여왕의 진심이란 건 말이지.
아, 그러지 마.
이런 게 진심이야?
아이씨. 아이씨.
그렇지만 <laughs> 분위기를 좀 전환시켜보고 싶었다고.
잘했어.
설아가 너무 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만 좀 진지충 될게, 그래.
그래도 설아와 함께 있을 땐 즐거운 일만 생각하고 싶어.
Yes.
기회가 되면 설아네 세계에서 눈싸움을 해보고 싶어.
어, 추천하지 않아. 왜냐면은 그, 글쎄다. 요새, 그니까 눈이 내려, 아, 강원도 가면 괜찮겠다. 강원도 가면 눈싸움 할만하겠네요. 강원도에 사시는 분들, 인정, 솔직히 인정하잖아. <laughs>
<laughs> 그러니까 기회가 되면이라고.
자, 이렇게 해서, 어, 다음 또, 또 메인 스토리로 필리아에게 궁금한 것을, 예, 물어봐야겠죠? 얜 꺼지라 해요. 오늘은 필리아에게 평소에 궁금했던 걸 하나 물어보았다. 보이지 않는 시스템에 대해 알려줄 수 있어?
응?
오, 오, 깜짝아.
시스템 말이지.
아니, <laughs> 아, 맙소사. 아니, 아까 입은 옷인데. <laughs>
기본적으로는 공중에 막 글자들이 떠있는 상태라고 보면 돼. 그렇다고 막 난잡하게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물건을 쭉 보면 그 물건의 정보가 뜨는 식이야.
일종의 그거죠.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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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그 알피지 게임 하면 I키 누르면 아이템 창 뜨고 그런 거.
예를 들면 설아를 보면 설아의 이름이랑 간단한 정보가 떠.
응. 나도 혹시 서로에게 그런 일이 생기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안 생기...
그럼 전 마력 적성이 없는 건가요?
응. 뭘 보면 그거에 정보가 뜨니까.
그거에 정보가 뜨는데 너는 영화관에 가가지고 그렇게 그 난리를 쳤어. 영화관에 가고서 아, 여긴 영화를 보는 데고 어, 어둡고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곳이다. 근데 너는 그 영화를 봤을 때 그랬다고. 영화관에 갔을 때 그 여기 암살자들 나오는 거 아니냐고 그랬어. 너는 정보가 뜬 게 아니야 그때.
처음엔 그걸 이해하지 못했는데 이것저것 알아가다 보니까 웬만한 건 이해할 수 있게 됐어.
네, 저도 체험할 수, 체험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제 능력치라면 뭐, 예, <laughs> 별거 아닐 테니까. 자, 망고빙수. 자, 자, 이번에도 미라가 와가지고 실패작을 먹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이거. 그래, 처먹어! <laughs> 예, 예, <laughs> 처먹고 고통받으라. 예! 예! 하하하, 하하, 어, 뿌후후. 잠깐만, 잠깐만요. 뭐가 생각나가지고, 근데, 잠깐만 있어봐. 그, 그 레시피에서. 예. <laughs> 예, 저는 그, 망호빙수 모자이크 한 게 유독 그 배, 배설물을 닮았다 생각했는데 아니었네요. 그냥, 스- 예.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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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소문 듣고 미국에서 찾았다 했죠? 보, 보시면 저 인기 영인데 오로지 실력으로 승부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로지 실력으로 승부해서 미국에서 인기 있다고 딱 나오죠? 이딴 거 필요 없어. 이딴 거 무시해도 돼. 어? 마리의 새로운, 미라의 새로운 자 꺼져버려. 꺼져.
음, 다른 곳에도 마을이 있긴 한데 섬에선 여기가 제일 클 거야. <laughs> 바다 너머의 대륙은 아마 그럴걸? 여기는 작은 섬이라서 사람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 그리고 선왕이 통치할 때는 꽤 번성했는데 그 사고 이후로 사람들이 많이 빠져나가기도 했어.
사고? 사고 무슨 사고? <clears throat>
소금왕국에서 사고가 일어나서 왕족들이 모두 죽었다고 했잖아.
아, 맞아, 맞아. 아, 어, 어떻게 된 거야, 그거?
그게 사실 아직도 정확한 원인은 몰라. 사고가 일어난 날은 왕의 생일이었어. 그날엔 많은 왕족과 귀족, 다른 나라에서 온 사절들도 성에 모여 있었는데 성 밖에서 본 사람의 말로는 성에서 갑자기 빛이 나더니 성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소금 석상으로 변해버렸다는 거야. 우연히 밖으로 나갔던 사람들이나 경비를 서던 자들만 살아남았지. 살아남은 사람들이 분석하기로는 소금 마법을 연구하던 중에 사고가 일어난 게 아닌가.
네, 이거에서 뭐 있겠죠, 스토리가?
그렇게 추측하고 있어. 그 뒤로 왕국은 천천히 몰락하기 시작했지. 그런 와중에 내가 여왕으로 즉위한 거고. 그 사고가 일어난 뒤에 소금 마법도 위험한 마법이란 인식이 퍼져서 함부로 쓰지 못하게 됐어. 나도 조심하는 편이야.
사실 그게 타당한 생각이긴 합니다. 어차피 그 소금 석상으로 사람들을 바꿔버린 게 결국엔 소금 마법 아니, 마법 외에는 없잖아요?
응. 난 그 자리에 없었지만 아마 그렇겠지. 평소에는 여기에 올 일이 별로 없어. 여왕이 된 후로 다른 나라의 배를 타고 가본 적도 없거든. 설화가 보기엔 이 마을이 어때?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나도 마을이 예뻐 보이네.
사실 꽤 마음에 드는 마, 마을이긴 해요. 보면은 그 그리스의 그 뭐냐 거기 그 하, 해안가 있는 그, 그, 그 동네라던가 뭐.
그냥 이렇게 단둘이서 마을을 바라볼 일이 별로 없기도 해. 내가 마을에 올 때는 주로 여러 사람에게 둘러싸인 채로 와. 그래서 평소랑은 되게 기분이 다르네. <laughs> 그거 알아? 나 지금 굉장히 아슬아슬한 상황.
뭐가 아슬아슬한데?
여왕이 다른 남자와 단둘이서 여기에 왔다는 이야기만 생겨도 진작에 여기저기 이상한 소문이 퍼질걸?
야, 그럼 기정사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난 여기선 여왕이니까 남의 시선을 조심해야 해.
Yes.
그런데 그 분식집에 있을 때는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아니요, 거기서도.
이상하게도 그쪽이 더 편하게 느껴지는 거 있지? <laughs> 위험을 감수하면 조금 두근거리니까? 약간 두근거리는 걸?
어우.
안 들키면 되지.
어우. 어우, no. 어우. 어우, no.
음, 그 사람을 부르겠지?
불러서 어떡할 건데?
불러서 오늘 있었던 일이 만약 내 귀에 들어온다면 여왕은 그대가 떠벌린 것으로 알겠다.
그리고 숙청하는 거야? 굴락으로 보내는 거야?
사실 최근엔 좀 미묘한 상태였거든. 몇 달 전에 그 포탈을 넘어갈 때만 해도 말이야. 솔직히 말해서 좀 자포자기한 상태였어. 난 여왕의 자질이 없는 게 아닐까.
나 같은 녀석보다 다른 사람이 왕이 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냥 그런 생각뿐이었어.
어우.
그래서 이상한 상상도 많이 했다. 여왕의 자리 같은 건 그냥 던져버리고 네가 있는 세계로 확 넘어가 버릴까. 그런 생각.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발 그러지 말아줘. 나 제복이, 니, 니가 입은 제복이 좋아. <laughs> 그러지 말아줘. 나, 나, 나 제복 간지 너무 좋아해.
근데 이상하게 그 분식집에 자주 가다 보니까 다시 기운이 생겨서 그런가? 여왕으로 지내는 시간을 다시 견뎌낼 수 있게 됐어. 처음엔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 또 그럭저럭 잘 해나가는 것 같기도 해서 네가 했던 말이 마음에 많이 와닿았거든.
제발 제복, 제복 유지해줘. 어, 제복 유지해줘, 제발.
다른 사람을 왕으로 만들면 그 사람이 과연 나보다 잘할 수 있을까? 내가 겪었던 것과 똑같은 과정을 전부 겪게 만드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었거든. 그래서 내 상황을 다시 똑바로 바라보니까 여왕의 자리를 아직까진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와서 또 버리고 넘어가기가 미묘해진 거 있지?
오케이. <clears throat> 아니, 그 후계자를 남기고 넘어와. 넘어올 거면.
그래서 당분간은 일단 이렇게 있어 보려고. <laughs>
괜찮잖아. 아니, 그 소금 마법으로 그 포탈 유지할 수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뭐가 아쉬워? 너, 너, 너 지금 너무 오만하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자, 망고빙수 완성된 거를 미라한테 먹이지 말고 망친 거 석류빙수 있잖아요. 아, 근데 이걸로 돈 벌고 싶긴 한데, 네, 한번 해보죠. 네. 아씨, 왜? 왜 네가 나와? 왜? 왜 필리아는 왜 내 쌀빙수를 먹어주지 않는 건데? 왜 네가 나오는 건데? 어? 어? 네가 왜 나와? 어? 나는 나는 필리아가 빙수를 먹는 걸 원해. 니, 니 말고. 넌 꺼져버려. 너 같은 너 같은 여자가 진짜. 네, 그럼 전 지금까지 기적의 분식집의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쉬어버렸네요. 감사합니다.